안녕하세요. 도라이버TV 돌리나입니다. 제가 며칠 전에 어, 비제이 장비 저렴하게 구매하는 방법에 대해서 어, 영상을 만들었었는데 어, 납 흡입기, 환풍기, 아, 요거를 제가 안 올렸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 다시 영상을 한번 만들어 봤고요. 네이버나 이런 데서 검색을 하시면 환풍기나 납 흡입기 이렇게 해서 검색을 하시면 이렇게 여러 가지 제품들이 나오는데, 보통 납 흡입기는 이런 것들이 이제 많이 쓰입니다. 저가형으로 뭐 이런 것도 이제 쓰시는데 나쁘진 않는데, 저는 이제 어, 비제이 장비에 또 올려놓고 또 써야 되기 때문에 이런 거는 좀 무리가 있어서 저는 그냥 하나 만들었습니다. 알리익스프레스에 들어가면 어, 이런 제품들이 팔거든요. 배기 팬인데 종류도 여러가지. 저는 어, 요 녀석을 샀습니다. 요런 스타일로 생겼거든요. 어, 가격은 이십일 점 육 달러인데 한 이만 사천 원, 오천 원, 어, 요 정도면 배송비 포함해서 이 정도면 구매가 가능하고요. 어, 소음도 적고 흡입력도 세고, 일단은 알리에서 이거를 구매를 하고, 그 다음에 국내에서 덕트 호스를 사가지고 어, 저 팬에다 연결해서 납 흡입할 때 사용하고 있고, 그 다음에 이 재질은 티피 타포린이라고 천, 천 소재로 하시는 게 좋아요. 이게 보시면은 덕트 호스가 천 소재가 있고 이렇게 은박이 있는데 요게 더 낫습니다. 천. 요 은박은 잘못하면 이제 작업하다 이렇게 찢어지는 경우도 있는데 요거는 질겨갖고 잘 안 찢어져요. 어, 요걸로 사용하시는 게 좋고, 가격도 저렴합니다. 어, 백이십오 밀리미터에 오 미터짜리가 칠천오백 원 밖에 안 해요. 택배비 포함하면 한 만 오백 원? 어, 이 정도면 요걸 구매가 가능하고, 요거 두 개만 있으면 바로 그냥 환풍기 하나 만들 수가 있습니다. 제가 또 만들어 놓은 환풍기를 한번 보여드릴게요.
아, 이게 제가 만들어 놓은 환풍기인데요. 호스를 이런 식으로 연결해서 이제 냄새를 흡입하고, 이게 보시면 요게 팬입니다. 이게 몸통이고, 요 스위치는 제가 한 오백 원 주고 사서, 어, 내부에 연결해서 이렇게 달아 놓은 거고요. 소리 들리세요? 요 정도 소리가 나고요. 이 부분을, 어, 배출구인데, 어, 이 부분을 이제 밖에 창문 쪽으로 연결해서, 어, 밖으로 완전 빼내게끔 이렇게 만들어 놨어요. 이렇게 해서 하면은 비용이 한 얼마냐? 한 삼만 오천 원? 어, 요 정도면은, 어, 요렇게 세팅이 가능합니다. 납 작업 하실 때는 이렇게 환풍기를 연결해 가지고 납을 배출시키시는 게 좋습니다. 몸에 진짜 안 좋거든요. 이것으로 납 흡입, 어, 환풍기 구매 요령에 대해서, 어, 알려드렸고요.
이것으로 영상을 마치고요. 앞으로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